안녕하세요, 더블디입니다. 자, 오늘 오랜만에 할타님을 만나서 일주일 만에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은 임장이 아닌 인테리어 어, 소개를 하고 싶어서 지금 찾아가는 길이고요. 저희 인테리어 구경시켜 주실 분이 초대해 주시는 바람에 동래아 우리 인테리어 잘된 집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함께 가시죠. Let's go! 아이고, 할타님, 아, 하체를 왜 그렇게 하시나요?
<laughs> 찍지 말라고! <laughs> 찍지 말라고 좀 제발 좀. 예?
<laughs>
하나 좀 찍지 마세요 좀 제발.
하체가 아름다워서 내가 항상 찍어주는데, 그래 펄쩍펄쩍 뛰면 섹시하잖아.
<laughs> 찍지 말라고. 아.
<laughs> 자, 오늘 우리 초대를 받고 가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그 전에 오늘 더블디님이랑 오랜만에 야외 임장을 나왔는데 제가 약간 격리돼 있었거든요.
예, 예. 아, 오랜만이에요.
<laughs> 예.
<laughs> 네네.
격리돼 있다가 어저께 또 한번 피씨알 받고 또 음성 나와서 또 이렇게.
예. 네. 아, 두 번이나 받으셨다면서요.
그렇죠. 예, 예, 예.
예. 피씨알 검사 두 번 받고, 아, 두 번 다 음성 확정 받으셨죠.
격리 전, 격리, 격리 풀릴 때 둘 다 음성 나와서 예, 와, 왔습니다, 지금.
예, 예. 예. 자, 우리 오랜만에 동래아로 왔는데, 그 전에 우리가 이야기할 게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예. 뭡니까?
최근에 복산 일 구역을 제가 뉴스를 봤습니다.
예. 아, 지금 실전도 그렇고 난리가 났죠?
와, 난리가 났네요.
예.
그게 도시계획 뭐였죠?
도시 뭐 심의 그런 거였죠.
예, 아, 그게 통과가 됐다고.
뭐, 무, 그렇죠. 문화재, 쉽게 말해서 문화재부터 해서 아파트를 뭐 지어도 되는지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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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나는, 야, 또 뭐 우리 할타님, 할스트라다무스 또 왔나?
예. 예, 예. 예.
그 뭐 찍고 나서 될 거다, 될 거다 해서, 어, 잘 될 거다 하길래 이렇게 빨리 하나가 통과가 됐잖아요.
예. 예. 예.
와, 그래서 깜짝 놀랐습니다.
더블디님, 제가 그 영상을 보시면 언젠가는 될 거라고 했어요.
예, 예, 예.
언젠가는. <laughs> 너무, 너무 또 우리 저를 띄우려고.
아니죠, 할타님.
예.
아니, 실전에 보니까 전부 복산 일 구역은 안 된다, 거기 문화재 자꾸 출토된다, 절대 안 된다, 글이 엄청나게 많이 적혀 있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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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갑자기 이렇게, 예.
그분들은 원래 이제 계속 이제 까는 사람들이고, <laughs> 어, 좀 하락론자 비슷하게 이제 좀 남들 잘 되면 좀 배 아파하고, 그러고 이제 또 그런 공포심을 또 조장해서 또 싸게 좀 주우려고 뭐 그런 뭐 것도 있고 한데, 어쨌든 뭐 통과가 됐습니다.
<laughs> 예. 예, 예. 예. 어, 싸게 주려고. 예, 예.
그럼 뭐, 예, 주위에 그 투자한 사람들도 많고, 제 아시는 분들 중에.
야, 축하드립니다. 예. 네네.
그래서 뭐 대부분 뭐 이게, 이게 뭐 재개발이 안 되는 문화재 때문에 안 된다, 그렇게는 판단 안 하죠. 아, 그렇죠.
그, 아, 그러네요.
예. 그래 안 하는데 너무 이제 문화재 때문에 시민단체고 뭐고 막 들고 일라고 계속 이거를 자꾸 반려시키니까 거기에 좀 졸여서 <laughs> 급매로 이제 파신 분들은 지금 얼마나 또 후회를 하겠습니까?
예. 예. 예, 예. 네. 네. <laughs> 아, 쫄아서. 아, 아, 얼마나 후회될까요?
예.
아, 그러네요.
어, 그래서 지금 급매 다 들어가고 팔려고 내, 내놓으신 분들 호가 올리고, 예, 싹 걷어, 걷어들이고, 그리고 진짜 팔려고 하시는 분들은 호가 올리고, 지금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지금.
예, 예. 아, 싹 끌어, 싹 끌어. <laughs> 예. 아, 기가 막히네요.
예.
이렇게 대반전이 또 있네요.
그렇습니다. 예. 그, 그래서 항상 이래 정보를 너무 이제 부정적인 것만 보면 안 된다.
야, 어쨌든, 예. 음. 안 된다.
예, 뭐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예.
또 뭐 저희가 방송을 딱 하고 나서 이렇게 빠르게 또 통과가 되고 이러니까 또 기분이 좋네요, 저희가.
예. 예. 아, 그렇죠.
아, 축하드립니다.
예. 예.
예.
우리는 이제 뭐 팩트를 말씀드리면 언젠가는 된다고 했지만,
<laughs> 이렇게 빨리 될 줄 몰랐다.
<laughs> 예, 그렇죠.
예.
예.
자, 한 걸음, 한 걸음 또 하다 보면 또 금방금방 오겠죠.
그래서, 예. 예. 아, 오늘 그 동래아인데, 동네 얘기를 좀 해야죠.
예. 아, 예, 예. 자, 동래아 이야기 합시다.
<laughs>
동래아 또 우리, 저기 우리 전세 매물 있지 않습니까?
예.
전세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오기 전에 봤는데 네이버에 보니까 막 어마어마하게 하더라고요.
지금, 예. 천 개 넘죠, 천 개.
천 개가 올라왔어요.
<laughs> 예.
이야, 그 어마어마하게 많던데.
예.
자, 아직도 아직 그게 남아 있습니까?
전세가, 동래아가 이제 세대가 크다 보니까 항상 얘기하지만 이제 전세가 한꺼번에 확 쏟아지지 않습니까?
예. 네. 어, 예.
그렇게 되면 이제 마음 급한 사람들은 잔금을 쳐야 되기 때문에 마음 급하신 분들은 또 금액을 또 확 낮춰서 빼거나 그렇게 하는데, 지금 또, 또 실전 이야기인데, <laughs> 실전이나 여러 가지 커뮤니티를 보면 동래아 여기 전세 집 안 빠지고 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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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어, 없어.
아직도, 아직도 천 개가 있다.
부정적이더라고요. 아직도 천 개 있다. 아,
그래서 동래아 봐라 전세 안 빠지는데 또 계속 떨어질 거다.
어, 어, 예,
이걸 또 확대 해석을 해서 부산 전체 이제 끝났다.
어,
막 뭐 그런 이제 얘기가 굉장히 많은데,
아, 진짜 하락한다, 이 말이네.
제가 우리 또 채널이 부린이들을 위한 채널이니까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네이버만 보면 안 된다.
예. 네.
인터넷만 보면 안 된다.
아, 아,
실전만 들으면 안 된다. 항상 임장을 하고 부동산 보십시오.
예.
우리 단지 내 부동산 엄청 많지 않습니까?
어, 부동산 맞네요.
벌써. 예, 벌써부터 엄청 많지 않습니까?
예, 예. 네네.
그래서 부동산들이 주위에 엄청나게 많거든요. 그래서 서로 이제 경쟁을 하다 보니까 이제 거래 완료된 것도 안 지우고 중복 매물도 많고 허위 매물도 많고 그렇습니다.
예, 예. 네네. 아, 어,
그래서 실제로 알아보면 오구 타입 기준으로 저렴한 거는 지금 전부 다, 전부 다 나갔어요.
예, 예. 네네. 아, 그래요? 그럼 천 개 있는 건 그건 뭡니까?
예, 그래서 그, 그러니까 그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예.
전부 중복 매물, 허위 매물, 거래, 근데 거래 완료됐는데 안 내리는 매물, 그런 게 엄청나게 많습니다.
어, 상가가 전부 다 부동산으로 바뀌었어.
지금 삼 단지 상가만 해도 부동산들이 엄청 많은데 서로 이제 경쟁을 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뭐 이해는 합니다.
네네네. 아,
그래서 이제 엄청 매물이 많고, 그리고 싼 매물도 허위로 이제 올리는 경우도 많은데 허위일 수도 있고 거래됐는데 안 내릴 수도 있고 막 그러는데, 지금 보면은 이제 오구 타입도 거의 뭐 삼억 칠천, 삼억 팔천 밑으로는 하나도 없다.
예. 네네. 네네. 예. 안 내릴 수도 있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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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어.
그러고 이제 잔금도 거의 끝났어요. 우리가 오늘 촬영일이 오늘 이월 이십육일인데 이월 말 되면 이제 잔금기간 끝나거든요.
이월 이십육일. 네.
그러면 급하게 뺀 사람은 다 뺐다는 거죠.
예.
이제 이제 남은 사람은 <laughs> 이제 잔금 다 치고, 예, 잔금 다 치고.
아, 남은 사람들은 마음이 이제 별로 그렇게 안 급하다. 예.
그래서 오구 타입 같은 경우도 부동산 몇 군데를 조사해 보니까 이제 삼월 되면 사억 밑으로는 이제 아예 없다.
예. 네. 예, 예. 아하.
뭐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
여유 있는 분들은 남아있다, 아직.
그렇죠. 예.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면 항상 발품을 팔아야 됩니다.
아. 네. 음.
그 인터넷만 보고 있다가 시기 놓쳐버리거든요.
<laughs> 아.
아, 맞네? 아직 천 개네?
아주 여유 있네.
어, 더 떨어지겠네?
이래.
더 떨어지겠네?
아.
더 떨어지겠네? 하다가 결국 이제 다 놓쳐버리는 거죠. 그래서 최소한 부동산에 전화라도 한번 걸어보시라.
아. 어.
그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전세에 대한 이야기는 제가 우리 그 멤버십, 멤버십의 또 새 코너, 예, 할타티비 시즌 투.
네네. 네. 어, 이번에 시즌, 시즌 투. 예, 시즌 투로 돌아왔죠.
<laughs> 예, 거기서 전세에 대한 이야기를 쭉 풀었습니다.
예.
뭐, 그, 거기에서 한 이야기가 동래야 여기 다, 다, 다 적용이 돼요.
아이고, 예. 예. 아, 그러네요.
예, 그래서 이제 관심이 있거나 좀 공부하고 싶으면, 예,
예. 맞아, 맞아. 전세를 언제 곧 줘야 되는 분들이나, 예, 전세를 또 얻어야 되는 분들한테는, 아, 주옥 같은 이야기가 아닌가.
그렇죠. 예, 예. 그때 이제 딱 풀었죠.
예, 예.
예. 입주가 거의 칠십 퍼센트 다 됐다는 얘기가 있고, 그 키는 뭐, 키 분출도 뭐 한 팔십 퍼센트가 가까이 키를 받아갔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음, 예. 어, 키 받아갔다는 건 무슨 이야기입니까?
잔금 쳤다는 거죠. 잔금, 아, 아, 잔금 치면 키를 주죠.
아, 잔금 치면 키를 준다.
예.
아, 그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키 불출률 막 그러거든요.
아, 아, 예, 예.
그래서 그거를 엄청, 아파트 이제 처음 입주하면 그런 거를 엄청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어, 예, 예. <laughs> 키를 준다.
어, 어, 키 불출률이 굉장히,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아, 예, 예. 어, 여기 뭐, 글자도 이렇게 이제 예쁘게 넣어놨네. 블루 스퀘어.
예.
아, 전에 왔을 때하고 또, 예, 예,
저번에, 저번에 우리 그 유튜브가 실전에 캡처돼서 올라와가 스펠링 틀렸다고.
예. 음.
<laughs> 어.
아, 맞아. 셔틀, 셔틀 글자 틀렸다고 이제 똑바로 고쳤는가 한번 봅시다. <laughs> 셔틀.
<laughs>
저런 기본적인 것도 못 맞췄다고. 래미안이 이러면서, 어, 사람들이 저런 걸로도 깐다.
막 깠죠, 사람들이. 예.
<laughs> 예.
보면 참 세상 사는 게 다 정치판인 것 같아, 정치판인 것 같아.
아, 그렇죠. <laughs> 똑바로 해놨네요. <laughs> 똑바로 해놨습니다. 정확하게 셔틀 스테이션. 야, 또 이거 맞죠?
똑바로, 똑바로 한 거 맞습니까? 아, 확실합니까?
어, 예, 저 뉴질랜드 우리 유학파잖아요.
아, 우리, 그래, 우리 뉴질랜드 유학파로서 자, 여기가 이제 그때는 정비가 다 안 돼서 했는데 지금 이제 에어컨도 설치돼 있고, 여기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바람 다 맞게 요렇게 겨울에도 따뜻하게 여름에도 시원하게 요렇게.
<laughs> 예. 예, 예. 예, 예. 에어컨 있고, 이렇게. 예. 아, 겨울에도. 예, 예. 아, 다 돼 있네요. 여기 참 좋다.
그렇죠.
아늑하다, 여기.
예, 여기 이제 콘센트도 있네요.
아, 아.
예. 예, 아주 세심하게 유에스비까지 해서, 예.
세심하게. 예, 예. 와, 잘 만들어졌네요. 일단,
애들, 애들 기다릴 때 충전해라고. <laughs> 예.
<laughs>
아직까지 입주 기간이기 때문에 바로 들어오자마자 이사차.
아, 이사, 이사차가 막, 예, 인테리어 하는 차들도 많이 왔고요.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예.
근데 뭐, 뭐 다 이사지 않습니까, 지금.
아, 이사네요, 이사네요.
이사에, 뭐, 가구에, 가전에, 예.
어, 그러네요.
원래 입주 때는 원래 이렇거든요.
와.
그러고 또 입주 때는 이 쓰레기장이 항상 붐벼요.
예, 예, 예.
왜 그런지 아십니까?
<laughs> 왜 그런가요?
이사하면서 또 다 버리거든, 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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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예, 정리하면서. 예. 근데 새 아파트에 내가 이제 새 아파트를 사서 이제 입주한다.
네. 네네. 어.
정말, 정말 이, 그 행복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엄청 기분 좋겠어요.
그렇습니다. 예.
난 상상만으로 나 여기에 이제 입주한다 이러면, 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것도 요 동래야.
아, 동네, 아, 잠깐만요.
<laughs> 예. 예.
요거 물, 왜 물 안 틀죠? 여기 원래 물 나오잖아요.
그때 사전점검이었고.
오늘 왜 안 틀어요? 오늘 입주, 입주하는 사람도 많은데.
아니죠.
왜요?
지금은 그때 사전점검은 시행사에서, 시공사에서 이제 틀어주는 거고, 이제 입주 시작하면 이 모든 비용은 입주민들이 해야 되거든요.
예. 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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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입주민들이 n분의 일 하는 거예요.
당연하죠. 이제 관리비로 나가는 거죠. 관리비로 나가는 건데, 근데 이거를 아직 결정을 해야 됩니다.
그러네요. 아.
누가 틀 거냐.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틀 거냐 말 거냐.
<laughs> 어, 어.
이거를 이제 입주자 대표 회의가 결성이 되면 거기서 이제 운영안이 되는 건데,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제 커뮤니티 같은 경우도 안, 안 하거든요.
예, 예. 아, 여기 수영장 있잖아요. 그 엄청난 양의 물을 채우려면.
예? 그래서 이제 그거를 이제 입주민 대표 회의, 그게 이제 결성이 돼야 되거든요.
예, 예, 예. 네네네.
그게 입주율이 과반수가 넘거나 하여튼 뭐 특정 퍼센트가 넘으면 이제 그걸 투표를 해서 동대표도 뽑고 회장도 뽑고 이렇게 해서 거기서 이제 뭐 커뮤니티는 어떻게 할 건지, 뭐 이런, 이런 시설들은 어떻게 할 건지, 예, 그런 거를 이제 다 결정할 건데, 거기서 만약에 싸움이 일어나면 <laughs> 입주민들끼리 싸움이 일어나면 커뮤니티 오픈하는데도 한참 걸립니다.
예. 예. 아, 아, 그래서, 어. 아, 물 언제 틀 건지 뭐 이런 것도 다 정해지는 거예요? 아하. <laughs> 어, 예, 예.
이게 이게 재개발하고 비슷할 수도 있거든요.
아, 그런가요? 싸우면 안 되네.
조합원들끼리 싸우면 재개발도 오래 걸리지 않습니까?
예, 예,
커뮤니티 같은 경우도 자치 운영이 있고 위탁 운영이 있고 여러 가지 방식들이 있지 않습니까?
예. 어, 그러네요.
그래서 어떤 게 더 좋다 그러고 뭐 요금도 일괄 부과를 할 건지 쓰는 사람만 부과를 할 건지 그렇게 막 싸워요.
음, 예. 어, 아, 세세하게.
예, 그렇게 되면은 결국 막 배가 산으로 올라가는 거죠.
아, 예.
<laughs> 그러면 결국 커뮤니티 오픈도 못하고 늦어질 수가 있다.
아, 어, 늦어지기만 하네. 야, 이야, 예, 예.
그거를 이제 말씀드리고 싶고, 진짜 입대의 잘하는 데는 오픈하자마자 바로 커뮤니티 열어버립니다.
예. 아, 그래요. 아, 미리, 미리, 미리.
그 전에 미리, 미리 예비 입대의가 그대로 입대의로 옮겨져 가지고 그런 아파트도 있는데 W가 그랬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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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아,
W가 정말 운영을 잘했어요.
아,
그 있지 않습니까? 우리 한번 찍은데, 예, 완전 떡상한데.
예, 예.
<laughs> 예.
떡상한데, 아, 아, 그런 것도 팁이라면 팁일 수 있다.
그래.
예, 예,
그래서, 그래서 뭐든지, 뭐든지 내가 대표를 뽑았으면, 내가 동대표를 뽑고 입대의 회장을 뽑았으면 거기서 이루어지는 결정에 대해서 우리가 맡기는 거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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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아, 그렇죠.
삼천 몇백 세대의 의견을 하나하나 다 들을 수는 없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우리가 맡겼으면 거기서 결정된 사항에 대해서 내가 비록 불만이 있더라도 따라야 되는데 그런 게 안 돼요.
예, 어, 예, 예. 어.
<laughs> 그런 게 안 돼.
<laughs> 아, 가타부타 하지 마라.
예.
그게 제일 좋네요, 보니까.
예, 그때 우리 여기 이제 온천 터지가, 아, 안개도 나오고 했는데, 예.
오, 맞아, 맞아, 맞아. 여기, 여기 연기 나오고 막 이러던데. 아, 아무것도 안 되고 있네, 지금.
예.
예, 어쨌든 보기는 좋습니다. 지금 오늘 날씨가 너무 좋거든요.
그렇죠. 예.
오늘 날씨가 너무 따뜻한데 조경 다시 보니까 뭔가 더 좋아진 것 같은 느낌이에요.
아, 왜요?
날씨가 따뜻해서 그런가, 아, 이 분위기에 흠뻑 취하네.
<laughs> 아, 그렇죠. 그때는 완전 한겨울이었는데, 맞죠?
예, 그때 너무 추웠어요.
너무 추웠는데, 예.
<laughs> 예, 오늘은 따뜻하니.
예.
아, 예, 산들산들 바람도 불고 너무 좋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한지.
줍쇼! <laughs> 할타입니다.
<laughs> 이야, 이거 뭐, 와, 엄청나네요. 예, 오자 들어오자마자, 예, 번쩍번쩍하네.
들어오자마자 번쩍번쩍합니다. 예.
이거 뭡니까, 이거. 와.
이래서 인테리어를 하는가 봐요.
어, 진짜 이쁘다.
<laughs> 예.
이거, 이거, 이것도 새로 한 것 같죠?
예. 새로 한 거죠. 예.
예, 뒤에 이렇게 나무 붙이고, 거울 이렇게 동그라미, 그리고 요 중문.
예. 예. 예.
와, 중문이 여닫인가요? 오, 이렇게, 아, 이렇게 열리는구나.
예.
자, 안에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야, 자, 거실.
와, 여기도, 아니, 이것도 다 새로 했네요.
거실이 뭐, 어?
예.
야, 이 아일랜드 식탁이,
예. 엄청 크게 새로 했는데, 여기도 이제 상판 자체를 다 세라믹, 예, 세라믹 상판이라거든요.
와, 크네. 아, 이게, 아, 맞네.
예, 예, 예.
돌이네.
뭐, 뭐 안 나오나?
야,
아, 모르겠습니다. <laughs>
어, 이거 뭐 나와야 되는 거 아이가? 자, 와, 일단 거실부터 볼게요.
예.
야, 거실.
조명부터 해서 우물천장에, 조명에, 천장에도 보면은 도배 다 드러내고, 예, 예, 예,
예, 조명 위로, 예, 어, 예. 아, 그러네요. 야, 이, 뭐, 진짜 고급스럽다. 천정부터, 요, 와, 바닥까지.
예. 이면창에 정말, 예,
예, 진짜 뭐, 아늑하게, 바- 예, 해도 엄청 잘 들어오는데, 커튼이랑 이 잘, 예, 빛이 분산돼 가지고 뭔가 아늑하게 보이네요.
예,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예.
네. 자, 안방 한번 볼게요.
바, 안, 안방도 바닥을 또 다, 다 뜯어내고, 예.
아, 똑같이 통일했네. 예.
야, 예.
뜯어내고, 저 조, 조명도 이제 뽕뽕뽕뽕 간접 조명.
어, <laughs> 뻥뻥뻥뻥.
<laughs> 예.
<laughs> 간접 조명에, 아,
그리고 이제 붙박이장 이제 넣어놓고, 예.
붙박이장. 예, 아, 메이크업 룸이, 아, 역시 메이크업 룸도 여기에 디자인 넣었다. 그쵸?
그렇죠. 예, 예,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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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잎 하고, 예, 요, 요 우드로 해서, 예, 예.
예. 예, 예. 어, 요, 요, 우드, 우드로 뒤에 딱 하고, 요거 불, 불 켜는 건가요?
그렇죠. 아하, 아, 어, 아, 색깔, 색, 예.
아, 색깔도 바뀌고, 오, 색깔도 바뀌고.
색깔도 바뀌고, 예,
야, 신경 많이 썼다. 야, 그리고 화장실입니다.
예,
화장실은, 화장실 뭐 특별한 게 없죠?
예. 우리가 원래 이제 요 주인분이 이제 오셔야 되는데, 예, 바빠가지고, 요 집만 이렇게 좀, 예, 좀,
예. 아, 저희, 저희 보고, 예, 한번 찍어달라 해가지고, 저희가 마음대로 들어와서 지금 찍고 있는 상태거든요.
예. 그래서, 아, 예, 너무 고맙습니다. 너무 고맙고, 예,
예, 이 공간 더 이쁘네요. 여기 뭐 화분이나 이렇게 초록으로 또 꾸며도 될 것 같고, 아, 요런 부분 신경 많이 썼네요.
예. 그렇죠, 예.
주방 한번 볼게요. 주방, 어, 냉장고 다 들어가 있네요. 어, 이거 유, 유명한 이거 똑똑함이 이거 안에 보이는 그거 아닙니까? 그쵸?
모르겠, 아, 이, 이, 뭐지? 모르겠습니다. 예.
맞네요. 예. 예. 이렇게 안에 보이는 거, 예.
아, 예, 아, 냉장고.
요렇게 돼 있고.
이렇고 여기가 원래 이제 이 장이 이제 김치 냉장고 장하고 그렇게 분리되어 있는데 뜯어가지고 이제 뭐 한 것 같습니다.
예. 예. 어. 아, 그러네.
예, 예.
그리고 주방.
주방도 역시 이제 요 세라믹으로, 예.
아, 요 세라믹으로.
원래, 원래는 이제 엔지니어 스톤인가 그거는데 이제 세라믹으로, 예, 했고, 식세기.
야. 예, 예. 세라믹으로. 와, 이 대단하다.
아, 이거 뭐 제가 어저께도 식세기 이거 <laughs> 예, 돌렸거든요.
오. <laughs> 아, 어, 이거는 독일에서 온 그거 아닙니까?
디트리시라고 제가 우리 멤버십에서 얘기했는데 제가 레전드를 여러 번 옮기는 바람에 요거 세 개 샀습니다.
예. 예, 예. 예.
세 개.
예. 뜯어갈 수가 없어가지고, 요거 그대로 세 개 샀다는, 예.
<laughs> 예, 레전드는 이, 도, 이 돌을 깎, 이 깎아야 되거든요. 이거 넣으려면.
<laughs> 어, 예, 예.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뭐 했고. 요 보면 이제 타, 탄성도 이제 기본적으로 탄성도 다 했네. 이게 탄성이라 하거든요.
예, 예.
예. 원래는 뭐, 원래는 페인트만 칠해져 있지 않습니까? 예, 보시면 이제 반짝반짝거리죠.
예, 예. 아, 반짝반짝거리네요.
예.
예, 아, 단성.
예. 요 하면 이제 곰팡이 이제 좀 방지가 되는 거죠.
예. 아, 화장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음. 공용 화장실.
공용 화장실은, 예.
보면은 이제 욕조를 드러내고, 또, 예, 그렇죠.
아, 맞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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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욕조 드러내고, 예, 부스로.
예.
예.
하고 타일도 아마 다 한 것 같아요.
아, 그렇구나.
예. 예.
이야, 돈 엄청 들었겠다.
<laughs> 예.
이거 좀 밑에 이것도 다 디자인해가지고 넣은 거가 밑에 이렇게 안 예쁜데 있었던 건가?
아, 저거는, 저거는 원래, 예, 원래 있었던 거, 예.
아, 그런가?
예.
예.
자, 그러면 또 다른 방 한번 가볼까요?
예.
주방에, 주방 아일랜드 식탁 위에 이 조명도 참 예쁘게 해놨네요.
아, 그렇죠. 예.
조명 원래 그냥 뭐 보통 하나 이렇게 딱 내려두고 하는데, 어, 이렇게, 예, 등을 해놨는데, 와, 그리고 이쪽도 일자로 엘이디, 오, 오, 예쁘다.
그렇죠. 등이죠, 등. 조명이 아니고 등이라 하죠, 원래. 이제 이 조명으로 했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조명도 신경 많이 쓰시고 굉장히 좀 화이트 톤으로 해가지고, 예.
예.
근데 저는 사실 인테리어는 잘 모르거든요.
야.
<laughs> 예.
<laughs> 자, 그러면 다른 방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예, 작은 방. 야, 이 애기들, <laughs> 뭐, 모빌 같은, 예, 예.
아, 예. 아, 이거는, 이, 이 조명은 원래, 원래 쓰던 거를 옮겼답니다. 예.
아, 그래요.
예. 근데, 아, 그러니까 이 너무 예쁘니까 들고 오셨지.
아, 이렇게 예쁜 등을 썼대. 자, 요, 이 방은 뭐, 벽지를 연한 핑크로, 예, 했고, 커튼도 저렇게, 예, 붉은색 비슷하게 해가지고 너무 예쁘네요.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아마 여기는 이제 여자아이 방이지 않냐.
예. 아, 여자아이 방.
여자아이 방인데 요즘 또 남자들도 핑크를 또 <laughs> 잘 모르겠네요.
아, 예. <laughs> 남자는 핑크.
예.
예, 예, 어쨌든.
집주인님, 집주인님, 아, 집, 집주인님이 계시면은 또 여쭤볼 낀데, 예.
예, 아, 한번 물어봤을 건데, 예. 아, 또, 또 다른 방 한번 또 볼게요. 이 방은, 오, 여기도 애기가,
아, 여기는 이제 누가 딱 봐도 남자아이 방 같이, 그렇죠.
어, 그러네요.
예.
예. 아, 예, 예.
아, 이것도 이제, 이제 새로 이제 해서, 예.
아, 이거 뭐, 이렇게 예쁜 게, 아, 일룸에서 나왔네요, 이거는. 일룸이라고 딱 적혀 있네요.
예.
아, 이렇게 딱 공부할 수 있게끔 세트로 나와 있구나.
예. 그렇죠. 예.
예.
애 책상하고 이 가구를 우리 그 자녀분 가구를 일룸으로 한 거 보니까 전체적으로 돈 많이 썼다.
음. 예. 네. 예.
<laughs>
<laughs> 아, 이렇게 예쁘게 또 하는구나.
아, 예. 제가 그 십팔, 십팔 년도에, 십팔 년도에 레전드 입주할 때 우리도 일룸을 하냐, 한샘을 하냐 하다가 그냥 한샘 했거든요.
예. 네네. 어. 예.
<laughs> 일룸이 너무 비싸가지고.
아, 아, 일룸이 비싸구나.
일룸 비쌉니다. 바닥은 저, 전체적으로, 어, 예.
전체가 다 요 타일로. 예.
바닥을 다 이렇게 하셨네.
아, 대단합니다, 요거.
예.
자, 그러면 우리 거실에 이제 왔으니까 한번 밖에 풍경 보면서 또 이야기를 해볼까요?
예. 예.
와, 역시, 야, 좋네요.
예. 동네 럭키 뷰죠.
예, 동네 럭키 바로 앞에 보이네.
예. <laughs> 동네 럭키 view고, 예.
예. 자, 오늘은 우리가 그 인테리어 한 집을 소개를 해드리는데, 중요한 건 요 저희가 요 인테리어하고는 아무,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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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테리어 업체랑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예.
우리는 인테리어 업체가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예, 혹시나 뭐 오해하실까봐 그런데, 예, 뭐 물어보셔도 좀 어디서 했는지도 모르고, 심지어 우리 지금 집주인이 안 계시기 때문에 물어볼 수도 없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laughs> 오해하실까봐. 그렇죠. 예. 어, 모릅니다. 예. 예. <laughs> 예.
그래서 혹시나 뭐 어떤 유튜버가 뭐 인테리어를 소개해주고 뭐 수수료를 먹고 이런 게 있을지 모르겠지만, 저희는 전혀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저희한테 물어도 답이, 답을 드릴 수가 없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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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일단 요렇게 예쁜 집이 있다라는 거, 요, 요런 인테리어 보시고, 아, 나도 이렇게 한번 꾸며볼까 하는 분들 참고하시라고, 이렇게, 예, 구경하는 거죠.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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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구경하시라는 거죠, 사실. 그렇죠. 구경하는 거고, 예, 구경하는 거고, 그리고 우리가 왜 이걸 찍었냐?
예, 또 똑같이 하기는 어렵죠. <laughs> 예. 예.
우리 요새 집을 못 가요. <laughs> 요즘 너무 확진자도 많고 해서 한 집 주시고 뭐고 아예 다 끊겼거든요.
<laughs> 예. 그렇죠. 네네.
그런데 이제 이런 기회가 있으니까 얼른 찍겠다 해가지고.
예.
<laughs> 예.
그렇네요. 자, 오늘 잘 보고 나왔습니다. 너무 이쁜 집이네요.
그렇죠.
예.
예. 여기 국공립 어린이집이 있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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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단지에 있네.
예. 삼 단지. 여기 단지별 어린이집이 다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저번에 여기 왔을 때는 여기 밥집이던데.
<laughs> 저번에 이제 일하시는 분들 맞죠?
<laughs>
예.
예, 일하시는 분들 여기서 밥 주더라고요.
예, 식사하셨는데, 그때, 아, 다 주나 싶어가지고.
아, 예. <laughs> 우리 줄 설 뻔했죠.
<laughs> 예, 줄 설 뻔했습니다.
<laughs> 예.
예.
어, 근데 할타님, 여기 스크린도어 없네요?
예, 예. 스크린도어가, 요, 또, 제가 또 말씀드리면,
예. 원래 있- 여기 요쯤 있어야 되잖아. 맞죠? 여기, 여기 딱 해야지.
이제, 그렇죠. 예, 예. 막아가지고, 예.
예, 막아가지고 못 들어오게 해야지. 우리 같은 사람들.
<laughs> 그래 하는데, 스크린도어는 원래 이제 절차가 입대위에서 또 입대위 결성이 되면 스크린도어 설치를 또 해야 되거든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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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이거는 시공사가 해주는 게 아니네요.
아, 시공사가 해주는 거 아닙니다. 예, 시공사가 해주는, 보통 보면, 보통 제가 얘기하는 건 보통의 경우를 말하는 거예요.
아, 그래요? 예.
예.
보통, 아, 아닌 경우도 있지만.
아는 경우도 있지만 보통의 경우를 얘기하면 시공사에서 스크린도어까지는 안 해주고, 이제 지금 보면은 요 관리실, 그 다음에 뭐 경비, 그런 게 입대위가 결정한 게 아니거든요.
예, 예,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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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지금은 그 업체를 조합에서 그냥 임시로 지금 임, 임시로 지금 해서 운영을 하는 거고, 이제 입대위가 나중에 결성이 되면 그 관리, 아파트 관리 업체, 그 다음에 저기 경비 업체, 입대위에서 다 선정을 다시 새로 해요.
아, 아, 아. 예, 예. 아, 임의대로 하고 오는구나. 예. 네. 예. 예. 아,
그래서 이제 기존에 있던 업체들도 우리가 계속 하겠다라고 뭐 입찰을 넣을 수도 있, 겠죠.
음.
예.
네네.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운영이 되는 거고, 스크린도어 같은 경우도 방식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입주민들이 관리비를 모아가지고 그렇게 이제 승인을 받아서 구청에 허가를 받아서 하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경비업체도 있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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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음, 음. 아, 예. 네.
뭐, 뭐 케이티나 에스원이나 뭐 그런 경비업체들이 우리가 이거 다 깔아주겠다, 대신 경비비에서 좀 은총을 받겠다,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음. 예. 네네. 어. 아, 그런 방법도 있네.
그 그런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보면 스크린도어 같은 거 보면 전부 다 뭐 케이티 텔레캅이니 뭐 에스원이니 붙어져 있잖아요.
어, 네네. 네네. 아, 그리고 붙어져 있고. 예, 예, 예.
그거는 이제 그 경비업체에서 자기들이 그러니까 그 사용료를 받고 설치를 해주는 거죠.
예, 자기들이? 아,
아파트에서 설치를 하는 게 아니고 경비업체에서 설치를 하는 겁니다.
어, 어, 아, 그렇구나.
그거는. 그러니까 원래는 사람을 뽑아가지고 경비를 해야 되는데 우리는 기계로 경비를 하겠다, 그런 의미죠.
예. 아,
어, 사람을 많이 안 쓰고 대신 우리가 기계로, 그러니까 시설로 하겠다.
어, 기계로. 야, 아, 아, 렌탈 해주겠다.
시설 경비를 하겠다.
뭐 이런 느낌이네.
예?
렌탈.
아, 그렇죠. 그러니까 그 렌탈입니다.
아, 어,
렌탈인데, 근데 이제 계약기간이 뭐 삼 년 뭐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음, 예, 예.
계약기간 끝나면 어떻게 되냐.
어, 예.
아파트에 싸게 팔거나, 안 그러면 뭐 계약 조항에 따라서 그냥 주거나, <laughs> 예, 뭐 그렇게 해서 스크린도어가 설치가 됩니다.
아, 귀속되구나. 아, 그렇구나.
예. 그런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스크린도어를 아예 못하게 하는 아파트도 있어요.
네, 네네. 어, 네,
주위에 원래 이 아파트가 일반 주택이라든지 막 그런 거지 않습니까?
네, 네네, 네네.
그래서 골목골목 골목이 있잖아요. 골목골목, 원래 골목골목이 있잖아요.
어, 원래 있던 골목골목.
원래 있던 골목이 인근의 사람들이 골목골목으로 다 통과해서 지하철 어, 편리하게 갔는데 아파트가 딱 들어서니까 돌아가야 된다.
어, 편리하게 갔는데, 예. 아, 돌아가야 된다.
그래서, 그래서 막지 마라.
아, 그러면, 예. 어,
어, 스크린도어 같은 걸로 <laughs> 막지 마라.
예, 예,
막으면 안 된다.
예,
그래서 사람들이 자유롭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라고 아파트 짓기 전에 그렇게 그런 조항을 넣어서 허가를 해주는 경우도 있거든요.
예, 예. 아, 예.
근데 일반 입주민들은 황당하잖아. 왜 우리 아파트에 어, 길이 나 있냐.
어, 길이 나 있냐. 어, 예, 예.
왜 막으면 안 되냐. 황당하잖아요. 그래서 막아버립니다. <laughs> 예, 예.
<laughs> 자, 그, 그 길을 이용하는 사람은 민원 넣, 넣으면 또 뜯어버리겠네요.
밀어 넣으면 이제 뜯어라 할 수도 있고, 안 그러면 계속 벌금을 매길 수도 있고, 예, 뜯을 때까지 벌금 매기겠다.
예, 예. 아, 아, 예, 예, 예.
보이는 김에 더블유님이 한번 여쭤본 김에 한번 대, 대답을 했습니다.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자, 지금까지 저희 인테리어 동래아 인테리어 잘 된 집 한번 구경을 쭉 해볼까요? <laughs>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오늘 이 뭐 너무너무 돈을 투자를 많이 하신 것 같아요. 여기 너무 예쁜데, 아, 마음에 싹 드네요. 여기 오니까 막 살고 싶고 아늑하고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들 다음 이 시간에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코로나 너무 많이 확진되고 있어요. 여러분들 조심하시고요.
조심하시든지 빨리 걸리든지. <laughs> 아, 미안합니다, 더블유님. <laughs> 아, 아, 더블유님 째려보는데 미안합니다. 예.
예. 어쨌든 <laughs> 여러분들 잘 지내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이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